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사연을 듣고 사연자분을 직접 만나 이야기를 나누는 프로그램 소중한 당신께입니다. 오늘 사연을 보내주신 분은요, 검찰과 깊은 인연이 있으시다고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구 년 유월에 있었던 황산 테러 사건의 피해자입니다. 그 당시 황산 테러 사건으로 인해 저는 얼굴, 목, 양팔 등 전신 이십오 퍼센트 삼 도 화상이라는 피해를 보았고
사 개월 동안 여러 차례 피부 이식 수술을 받으며 입원 치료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끔찍한 통증과 정신적 고통으로 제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될 만큼 절망스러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중 범죄 피해자 지원 관계자분께서 제 병실에 면회를 와주셨고 검찰의 범죄 피해자 지원 제도를 통해 일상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음, 말씀만 들었는데도 얼마나 아프고 힘들었을지 감히 상상도 할 수가 없는데요. 다행스럽게도 검찰에서 범죄 피해자들에게 지원해주는 제도를 통해서 도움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저로서는 자주 접하는 얘기가 아니기도 하고요. 되게 궁금한데요. 피해자분을 만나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사연을 듣고 왔는데요. 이게 통증이 상당하셨을 것 같아요.
그때부터 사실 치료가 끝날 때까지 이루 말할 수 없이 굉장히 긴 시간처럼 느껴졌었죠.
정말 힘드셨을 것 같은데 그런 큰 고통 속에서 어떻게 다시 일어나야겠다 그런 결심을 하신 건지.
네, 제 사건이 언론 보도가 되기 시작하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를 좀 찾아와 주셨어요. 네, 특히 검찰의 피해자 지원 관계자분들께서 제 병문안을 와주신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피해자 지원 제도라는 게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아니 사실 지금이야 다 경험을 하셨지만 그때 당시로서는 이제 이런 제도가 있다고 한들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약간 의심스럽기도 했을 것 같고 진짜로 되나? 뭐 이런 생각이 들었을 것 같거든요.
네, 맞아요. 아무래도 반신반의하긴 했죠.
네.
검찰에서 도와주신다고 하셔도 사실 전국에 굉장히 많은 피해자분들이 계실 텐데 아, 내가 정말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을까?
네.
그래도 혹시나 병원비라도 지원받을 수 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어떻던가요?
제가 피부 이식까지 했었어야 돼서 치료비가 어마어마했었는데 그 당시 치료비 일부를 지원받을 수 있었고요.
네.
사실 저한테는 이런 지원 제도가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정말 감사한 일이었고 많은 위안이 되었습니다.
아, 정말 다행입니다.
예전에 저처럼 상처 입고 치료에 빠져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꼭 검찰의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 제가 검찰의 피해자 지원 제도 덕분에 제 삶을 찾을 수 있게 되었던 것에 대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
아, 사실 자칫 불편할 수 있는 이야기인데 이렇게 얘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어려움 극복 다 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밝은 모습으로 이야기 나눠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이석훈입니다.
네, 김승근 검사입니다.
네. 그 사연자분의 이야기를 듣기 전까지는요, 사실 저는 검찰에서 이렇게 피해자분들을 위해서 지원해주고 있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사실 검찰에서 범죄 피해자를 지원한다는 제도 자체가 피해자분들이나 일반 국민들께서 보시기에 좀 낯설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죠. 저도 처음에 굉장히 낯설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피해자분들을 위한 지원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찰에서는 범죄로 인해 피해를 보신 분들을 위해서 경제적, 심리적, 법률적 지원 등 다양한 방법으로 피해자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피해자분의 사연을 들어보니까 검찰에서 치료비 지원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이 부분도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어, 범죄 피해자분들의 피해 회복을 위해서 치료비, 심리치료비, 생계비, 또 학자금, 장례비와 같은 경제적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네.
또 안타깝게 사망하시거나 장애, 중상해를 입은 피해자 본인이나 유족에게는 구조금을 지급하는 제도도 있습니다. 또 법률적으로는 피해자의 신변보호와 심리적인 안정을 위해서 검찰청이나 법원에 출석하실 때 동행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기도 하고요. 성폭력 등 일부 범죄 피해자분들께는 형사 절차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국선 변호사를 선정해 드리기도 합니다.
정말 너무 많은 지원을 해주고 계신데요. 사실 법정에도 동행해 주시고 변호사도 선임에 도움을 주시고.
네, 맞습니다. 수사부터 재판까지 피해자분들의 진술권을 보장해서 형사 절차에서 피해자의 말할 권리를 실현할 수 있도록 돕기도 하고요. 또 피해자분들에게 사건 처분 결과와 같은 절차적인 정보를 제공해드림으로써 피해자의 알 권리도 보장해드리고 있습니다. 범죄 피해자가 보복을 당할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치료비, 생활비, 이사비를 지원하고 있고요. 피해자가 가해자의 보복을 피해서 재판 확정 시까지 안전하게 거주할 수 있도록 안전가옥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어. 사실 검사님 만나서 이런 얘기 듣기 전까지는 검찰이 이런 역할까지 하는지는 몰랐습니다.
그렇습니까?
네.
그러면 이번 기회에 우리 이석훈님께서 범죄 피해를 보신 분들을 위해서 범죄 피해자 지원 제도에 대해 홍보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기회만 된다면 당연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좋은 제도는 영상을 통해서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께 꼭 알려드렸으면 좋겠는데요. 검사님께서 범죄 피해자 지원을 받기 위한 신청 방법 좀 자세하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먼저 대검찰청 홈페이지를 통해서 범죄 피해자 지원 제도와 신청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실 수 있고요.
네.
또 가까운 검찰청이나 범죄 피해자 지원센터에 방문하셔서 상담을 요청하시고 그에 따른 지원 절차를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피해자분들의 일상 회복을 위해서 검찰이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생각하기조차 끔찍한 강력범죄들. 아무도 다치는 이가 없어야겠지만 범죄로 인해 피해를 보았다면 주저하지 말고 검찰의 문을 두드리세요. 검찰은 늘 범죄 피해자와 함께하겠습니다.